아, 신영웅 별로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기아온 한 번만 할까?
그래, 실컷 게임이나 하며 현실을 잊어보거라. 야영이 최고라니까. 네 승리는 필연적이다. 네 무너지기 전에 높이 덩치는 작지만 웅대한 운명을 품고 있다.
아니, 너무 기분 나쁘게 쳐맞았다.
네 승리는 필연적이다.
오, 느낌있게 주네. 비용이 이 이상의 현실 주문 없습니다. 아무튼 돈이잖아. 일상보다 낫잖아요. 써봐. 아, 꼴등상. <laughs> 아니, 꼴등상이. 아니, 너무 못 싸운다.
모래가 너를 치유하리라.
뭐야, 제레크다. <laughs> 개구려.
다음에 보자.
지금은 수행세자가 나아 보여요. 필드 좀 채워야겠는데? 안 채울 수가 없는데. 아, 너무 구린데, 이건.
다 내 손에 달렸어.
선물함. 이렙 선물함이야? 선물함 일구려 늘었네. 어? 몰라, 이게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세갖고. 아, 패치노트가 해외 거밖에 없어서 그래요. 까비.
내 용둔감이 불어온다.
나오긴 했다.
시간을 잘 활용해줘야
근데 난 이거 할 생각은 딱히 없었는데 덱을 먹었구나. 어, 잘 먹었다. 잘 먹었는데
어떻게 될지 뻔히 보인다.
연기도 돌아왔어요. 돈 먹고 다음에 업할 생각하는 게 낫겠다. 일단 레벨업 하자. 또 먹었어? 느낌이 먹은 거 같냐? 어, 섞였다. 잘 섞여줘. 오, 나쁘지 않은데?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짱 세졌다. 네, 멀록이네. 아, <laughs> 또 풍선검 조심해야 돼. 아무튼 비겼다. 오잉. 또 섞였어요? 왜 이렇게 잘 섞여? 아, 오래 쓸 거긴 한데.
네 미래에서 승리가 기다린다.
맛없어. 이것 오랜물 좀 쳐야 되나?
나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어, 왔다. 해야겠지요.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잘 골랐군.
건물도 있네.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란을 찾아야 돼. 현생 떴다.
하나, 둘, 셋, 김치!
아무튼 이걸로 가야 돼요. 이거 마구마구 키워가지고 이걸로 하루 종일 쌓아야 돼. 그게 맞아 지금 게임은. 아니면 답이 좀 없어.
있다.
하나, 둘, 셋,
참 지나가.
뭐야 이 친구는. 시간의 곡의 융합체. 내가 하수인을 낸 후에 호들집에 있는 그 종족이. 뭐야 이거는. <laughs> 덱인데. 이게 낫겠는데.
시간을 잘 활용할 줄 아는
슛. 아, 이거 먼저. 주문 네 개 좋은데?
믿음이야말로 너의 약점이다.
잘 올라갔네. 어우, 구려요. 너무 구덱인데.
운명이 이루어졌다.
황금 손길 얻고 싶다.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도발. 차례가 되게 저쪽으로 짜진 않을 것 같은데.
난 눈물이 편.
운명으로 정해진 선택이었다.
한 장만 줄까? 아, 개노잼 각각을 한다 이 사람. 와, 게임 헛했네 진짜. 개노잼 각각을 한다고? 죽여! 아, 나, 이긴 것 같긴 한데. 야, 이 사람아, 패치가 됐으면 패치된 것 좀 해보세요. 맨날 그런 것만 하니까 힘들지, 점수 올리기가. 살았네, 근데. 아니, 패치 전 전장만 하고 있어, 이 사람. 패치된 걸 안 써. 이분 다 먹었네. 아이, 진짜. <laughs> 이분만 다 처먹어가지고. 어지럽네. 웃겼다.
아, 이거 못 팔아.
네 실력으로 인해 정해진 결과였다.
뭐야 이게. 안 뜨네. 딱벌.
운명으로 정해진 선택이었다.
음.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옛날에 됐었던가? 벌써 쓰는 게 낫나? 올라가네. 되게 짬통이 됐는데.
겠지만
<laughs> 얘네 너무 세다, 야. 발사! 오, 환생이다. 환생 좋은데?
난 눈물이 별로 없지.
죽었다. 리본 풀렸다. 윙. 주문 좋아요. 이 강해지기 때문에. 중매. 외눈깨비 아깝고.
네
안 된다!
정해진 결과였다.
뜨아!
나는
걷다 바지를 걸어버리면 이 자식아.
혼자서는 안 된다.
음. 진짜 내가 미치겠네. 걷다 바지를 걸어버려.
필요 없는데. 아, 리븐 쪽이 필요한데. 지금 없는 게 독소인가요? 독소랑 은신? 잘 크긴 한다. 애들이 다 옛날 덱만 하니까 꼬라박네. 잘 가라. 덱을 모른다. 지금 좋은 덱을 몰라. 할 수 있는 덱이 엄청 많은데 너무 저점 덱만 저런 거만 하니까 되겠냐고. 현금? 경제성금인데? 다 썼나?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이거 맛있는데? 뭐야, 선술집 바나나 요리가 더 맛있는데? 이거가 나은데요? 이거 키우려면은? 이거랑? 바뀌었구나. 먹방 팔자?
그런 힘은 승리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아예 필요 없는데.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없다.
날실과 씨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다 내 손에 달렸어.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아, 다 못했다.
네 군림은 축복이다. 저놈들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생각을 좀 해가지고 다 못해버렸다. 딱 잡긴 했네, 제이스 한번. 소환하는 게 훨씬 셀 텐데. 잘 못 비워가지고 얘가 의미가 없어. 뭐 약한데? 너 죽었다. <gasps> 너 죽었어. 아, 선택 다 못 비웠네. 아, 내 경품 날아갔다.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으아!
나는 네 승리를 미리 엿보았다.
그러게. 너무 늙어버렸어.
운명으로 정해진 선택이었다.
리븐 언제 나오냐. 해방군 하나 다 나왔다. 야수야? 리븐이 다 있나 본데 여기. 두 장에 쓰는 게 낫긴 한데. 찾아야지. 어, 떴다.
좋은 가격이군.
우, 개구려.
네 운명을 승리로 이끌어줄 것이다.
그래서 두 개가 더 센데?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이게 뭔 짬통이냐? 님들 이게 뭔 <laughs> 혼종이에요. 진정한 다종족 덱이네. 기계 언데드 볼록 야수 가웨. <laughs> 이게 뭔 혼종이냐? 크아.
운명이 안배한 네 자리를 쟁취해라.
약한데. 야, 내 거보다 못 키웠어. 뭐해. 와, 진짜 게임 헛했다 이 사람들. 와, 내 거보다 못 키웠어. 사람 아니야. 리븐만 황금 들고 있으면 뭐하냐. 진짜 게임할 줄을 몰라. 내 거보다 약한데? 어지럽구만.
다 내 손에 달렸어.
아, 근데 너무 많이 나왔다. 아이, 내 거보다 약했는데. 터트려버렸네. 이러면 나 스택 딸려서 졌는데? 아니, 너무 순서로 싸워준다. 야, 그렇게 엄청 불리하진 않았는데. 판이 트롤했네, 이거. 아이, 계약했는데. 이걸 못 잡아줘. 얘가 기물 다 먹어서 안 나왔네, 딱정벌레가 근데. 음. 방어도 채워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운명을 보았다.
누가 창조자의 진노를 사려 하는가?
여기다가 쓰는 게 낫다.
잠깐만, 거의 다 감았어.
뭐야, 왜 황금이야. 아, 배경파.
전리품 어딨지?
드디어 고랑 기어 나오셨다. 앵무도 나왔다.
무너지기 전
드디어 기어 나온 유고가
잘 골랐군.
여기까지만?
그런 힘은 승리하는 데 겠지만
What? 이건 뺏겼다. 와, 개억까 진짜. 영국 골드린이었네 이 사람. 아, 싸늘한데. 이 딱천벌레들 어떻게 해야 되냐. 다 리본대연을 꼭 쥐고 있어갖고. 일단 이기긴 이겼어. <laughs> 아니, 리우처 겁나 잘 키워놨는데 영국 골든이도 황금 찍어서. 서로 싸워라. 아, 더 나왔다.
네 실력으로 인해 정해진 결과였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내려와!
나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난 눈물이 별로 없지.
리분대 찾아야 되는데. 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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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쏴라! 아, 이러면 질풍이 되는구나. <laughs> 이원. 이 맛이지. 아니요, 이미 커 있어요. 모르시는구나. 이미 커 있어요. 어디에서든 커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네 승리를 미리 엿보았다.
어, 뭘 따봉이야, 자식아.
좋은 가격이군. 잘 골라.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오, 퍽.
좋은 가격이군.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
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 올려라.
하나, 둘, 셋,
자, 들어가자.
알 수 없겠지만.
패치노트 영문으로 봐야 돼요. <laughs> 히히 바보, 뭔 따봉이여. 따봉은 이 자식아 게임도 못하면서 되겠냐고. <laughs> 후후 무슨. 아 나가 이씨. 딱정벌레는 이백구십이네. 이거 백팔십육. <laughs> 진짜 예술작품이다. 예술작품이야.